자, 이번 시간에는 약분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약분의 정의를 다시 한번 쓰고 시작을 한번 해보자. 약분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정확하게 약분의 정의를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약분이라는 것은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나누는 거예요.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나누는 것. 공약수로 나누는 것. 이것을 우리는 약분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이 공약수를 어떻게 구할 거냐의 문제인데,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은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면 돼요. 공약수 이퀄 최대 공약수의 약수예요. 이 약수를 구하면 됩니다. 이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 이제 최대 공약수는 거꾸로 나눗셈을 이용하면 매우 쉽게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우리는 이제 약분을 하는 이유는 기약분수로 만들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기약분수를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 기약분수. 기약분수란 말은 기약분수를 만드는 이유부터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기약분수를 만드는 이유는 크기가 같은 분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분수를 사용하자라고 약속을 한 겁니다. 기약분수를 만드는 방법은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나누어 줍니다. 공약수로. 여기서 공약수 중에서도 최대 공약수로 나누어 주면 바로 기약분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약분수를 만드는 방법은 분모와 분자를 최대 공약수로 나누어주면 돼요. 자, 그리고 기약분수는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뿐인 분수입니다. 1뿐인 분수를 우리는 기약분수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서로소라는 말을 우리 자꾸 한번 사용해 보자. 서로소, 이건 중학교 과정이에요. 서로소는 중학교 1학년 과정인데, 어차피 서로소라는 개념을 알면 지금 약수와 배수, 그 다음에 약분과 통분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서로소는 공약수가 1뿐인 두 수를 우리는 서로소라고 부릅니다. 서로소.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 서로소가 나올 때까지 약분하고요. 기약분수도 분모와 분자가 서로소인 분수예요. 서로소라는 개념 잘 이해해 주기 바랍니다. 기약분수, 서로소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하나의 개념을 우리가 내 거로 만들기 위해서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러 번에 걸쳐서 자꾸 써보는 거예요. 자꾸 써면서 암기를 하는 거에는 방법이 없어요. 마치 영어 스펠링을 암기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똑같아요. 자, 한번 해보자. 자, 여기에 하나의 예시가 주어졌는데 24분의 16을 약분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한번 연습해 볼까요? 24와 16의 최대 공약수를 거꾸로 나눗셈으로 한번 구해보자. 16, 24라고 적고요. 자, 니은자 모양으로 길게 하고, 자, 이때 우리 한 가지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약분을 하는데 서로소가 아니라, 혹시 여진아 소수 알아요? 소수?
네.
소수가 뭐예요?
약수가 자신이랑 1뿐인 수요.
오케이, 잘했어요. 이게 중학교 과정을 우리가 이제 미리 서로소라는 개념을 썼으니까 우리 소수라는 개념도 한번 사용해 보자. 소수. 1과 자기 자신만을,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예요. 약수로 가지는 수를 우리는 소수라고 부를 거예요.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 그러니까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수인데요. 예를 들어서 가장 작은 소수는 2입니다. 그리고 3, 5, 7, 그 다음에 소수는 11이 돼요. 이렇게 무수히 많아요. 자, 그리고 이 소수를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중학교 1학년 수학이긴 한데, 우리가 약분, 통분 이런 거 할 때 소수를 생각하면서 하면 조금 도움이 됩니다. 특히 최대 공약수 구할 때. 자, 예를 들어서 16과 24를 이제 공약수로 나누는데 소수인 공약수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짝수, 둘 다 짝수면 망설임 없이 그냥 2, 2로 나누면 돼요. 자, 그러면 몫을 아래다 적습니다. 2, 8에 16, 12. 또 짝수네요. 그러면 또 2로 나누는 거예요. 2, 4, 8, 2, 6, 12. 또 짝수네요. 자, 그럼 또 2로 나눠요. 2는 4, 2, 3은 6. 자, 그리고 나서 아래에 서로소가 나왔죠? 그럼 멈추는 겁니다. 얘는 서로소예요. 공약수가 1뿐인 두 수가 나오면 멈추는 겁니다. 나눌 수 있는 소수가 없어요. 자, 그런 다음에 왼쪽에 있는 공약수들을 모두 곱하면 우리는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최대 공약수는 이퀄 2 곱하기 2 곱하기 2, 8이에요. 자, 그러니까 분모 분자를 8로 나누면 바로 기약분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공약수도 구할 수 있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분모와 분자를 나눌 수 있는 수들은 8의 약수. 자, 뭘까요? 8의 약수 불러보세요.
1, 2, 4, 8이요.
훌륭합니다. 아주 잘했어요. 1, 2, 4, 8이에요. 그러니까 분모와 분자를 나눌 수 있는 공약수는 1, 2, 4, 8밖에 없어요. 실제 여기 문제를 보면 2로 나누고 4로 나누고 8로 나누죠. 그리고 최대 공약수인 8로 나눴을 때 기약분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분모와 분자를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바로 기약분수가 돼요. 자, 한번 해보자. 자, 약분. 분모와 분자를 같은 수 2, 공약수 2로 나눴네요. 그러면 14분의 4, 아직 기약분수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3번도 볼까요? 분모와 분자를 같은 수 3으로 나눴습니다. 3, 6, 18, 3, 3은 9. 기약분수는 아니지만 약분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2번도 볼까요? 분모와 분자를 4로 나눴습니다. 4, 7에 28, 4, 2, 8. 오, 얘는 기약분수가 맞네요. 그죠? 2와 7은 서로소입니다. 서로소. 자, 그 다음에 19분의 8, 9로 나누니까 2분의 1 기약분수네요. 바로 기약분수가 됩니다.
자, 기약분수를 나타내 보세요 하면, 우리 기약분수 하면 항상 최대 공약수를 생각하세요. 기약분수로 나누세요 하면 분모와 분자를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꼭 한 번에 나눈다 생각하지 않아도 되긴 해요. 왜냐면 공약수로 나누다 보면 서로소가 됩니다. 분모와 분자가 기약분수가 돼요. 자, 여기서는 이제 쉬운 거니까 바로 분모 분자를 5로 나눈 거죠. 5로 나누게 되면 4분의 1. 오, 서로소 기약분수 됐습니다. 자, 그 다음 2번을 볼까요? 자, 여기서는 분모와 분자를 9로 나눠볼까요? 그러면 9, 5, 45, 9, 2, 18. 기약분수 됐네요. 근데 만약에 숫자가 좀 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거꾸로 나눗셈을 이용해서 바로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됩니다. 거꾸로 나눗셈을 이용해서 둘 다 3의 배수예요. 그러면 3, 6, 18, 15. 또 3의 배수예요. 3으로 나눠줘요. 그러면 3, 2, 6, 3, 5, 15 이렇게. 2와 5는 서로소. 자, 그럼 최대 공약수는 3 곱하기 3. 이렇게 금방 계산하기 가능해요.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나눠줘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도 볼까요? 3번은 11의 배수가 돼서 분모 분자를 11로 나눠주면 4분의 1. 오케이, 기약분수 됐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에 4번을 보면 둘 다 4의 배수죠. 4로 나눠주니까 4, 3, 12, 4, 2, 8. 오케이, 기약분수 됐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한 번에 나눠줘도 되고, 아니면 그냥 짝수면, 둘 다 짝수면 2로 계속 나눠주면 돼요. 아니면 3의 배수면 3으로 나눠주고. 자, 3번 같은 문제 이제 좋은 문제입니다. 약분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수로 약분하면 될까요? 인데요. 공약수죠. 그러니까 공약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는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계속 쓰면서 암기하는 거야. 최대 공약수의 약수더라 라고 여러 번 쓰면 쓸수록 내 것이 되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개념들은 계속 반복해서 쓰는 거예요. 아, 이거는 최대 공약수 문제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24, 64의 최대 공약수 거꾸로 나눗셈을 이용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짝수면은 그냥 망설임 없이 2로 나눠요. 소수로 나누는 습관을 들이면 중학교 수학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12, 32, 또 짝수네요. 자, 그러면 2로 나눠주면 62, 16, 또 짝수입니다. 2, 2, 3은 6, 2, 8에 16. 3과 8은 서로소가 됐네요. 자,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자, 그리고 이제 중학교 수학에서 소수로 나눈 이유는 이렇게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할 때 거듭 제곱으로 나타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2를 세 번 곱할 때 이걸 나중에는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clears throat> 곱하는 수에다가 오른쪽 위에 곱한 횟수를 적어요. 그러면 얘가 2가 몇 번 곱해졌는지를 세 번 곱해졌다는 걸 금방 알 수 있고요. 요 오른쪽 위에 요 수를 우리는 지수라고 부를 거예요. 이건 그냥 듣기만 하세요. 몰라도 되는 거야. 중학교 1학년 때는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를 그냥 설명하는 거예요. 이 지수는 곱한 횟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곱한 횟수. 그러니까 사실은 중학교 수학도 별거 아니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표현만 좀 달라져요. 그래서 2의 3제곱이라고 읽습니다. 자, 일단 최대 공약수가 8이죠. 그럼 얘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공약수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8의 약수 불러볼까요? 공약수는?
1, 2, 4, 8이요.
그렇죠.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분할 수 있는 수는 1, 2, 4, 8. <clears throat> 자, 기약분수를 모두 찾아내시오인데요. 기약분수는 분모와 분자가 서로소인 분수. 이것도 암기해야 됩니다. 자, 먼저 하나씩 해볼까요? 13분의 2는 어때요? 기약분수 맞아요? 13분의 2. 기약분수일까요?
네.
맞아요. 그 다음에 35분의 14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7의 배수예요. 4분의 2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둘 다 2의 배수고요. 9분의 2는?
맞아요.
맞아요. 서로소예요. 분모와 분자가 서로소인 분수. 11분의 5도 맞아요. 서로소인 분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약분수를 찾을 수 있고, 자, 여진아, 왜 기약분수를 사용한다고요?
크기가 같은 분수는 무수히 많은데
맞아요. 크기가 같은 분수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답이 2분의 1인데 답이 하나가 아니라 4분의 2도 답이고 6분의 3도 답이고 너무 무수히 많은 거예요. 이건 굉장히 혼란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분수를 사용할 땐, 특히 답을 쓸 때는 가장 간단한 분수만 사용하자. 그걸 기약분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번을 볼까요? 하단에 튤립 15송이, 그 다음에 노란색 튤립은 5송이가 있습니다. 노란색 튤립은 하단 전체 튤립의 얼마인지, 그러면 전체분의 부분이 되는 거야. 뭐분의 뭐가 될까?
15분의 5요.
그렇죠. 전체분의 부분 15분의 5가 되는데 기약분수로 나타내려면 분모 분자를 공약수인 5로 나눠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분의 뭐예요?
5분의 1이요. 아니, 아, 잘못했네.
그렇지. 5로 나누니까 3분의 1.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6번을 보자. 자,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분수를 모두 구해보시오인데요. 첫 번째는 분자는 9보다 크고 14보다 작습니다. 분모는 24래요. 자, 그러면 분모는 24이면서 기약분수 찾는 거죠. 그러면 분자가 될 수 있는 것은 24와 서로소인, 자, 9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10부터 따지면 되는 거야. 24분의 10은 기약분수가 아닙니다. 그죠? 그 다음에 24분의 11 기약분수 맞지요?
네.
그 다음에 24분의 12, 12도 기약분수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13, 24분의 13은 기약분수가 맞아요. 자, 그래서 두 개, 24분의 11, 24분의 13 여기까지.